네, 성경나무 기르기 18번째는 시가서의 마지막인 아가서입니다. 아가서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전통적인 해석으로 알레고리적 해석입니다. 솔로몬을 하나님, 술람미 여인을 이스라엘로 상징한다고 보고 하나님과 인간 또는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을 상징한다, 이렇게 아가서를 해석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문자적 해석이죠. 아가서를 남녀 간의 단순한 사랑 노래로 해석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인류학적 해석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왕이 여사제와 결혼을 통해서 왕권의 정당성을 추구하고 왕의 신성을 추구했던 그런 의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이 당시 고대 근동의 이러한 풍습이 이스라엘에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렇다면 아가서는 단순한 남녀 간의 사랑을 말하는 연애시가 아니라 왕권의 정당화와 신적인 축복을 기원하는 의미인 공적인 자리에서 불렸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번째는 약간 재미있는 해석이긴 한데 새 인물 이론이라는 해석입니다. 아가서는 사실 솔로몬과 술람미 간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등장인물이 3명이 되는데 왕과 술람미 여인 그리고 목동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르면 왕은 술람미 여인을 왕궁으로 데려와서 자신의 여인으로 삼지만 술람미 여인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목동이라는 설정입니다. 이에 따르면 아가서는 순수한 사랑과 권력과의 긴장관계로 해석이 되는데요. 재미있긴 하지만 주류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아가서의 중심 구절은 8장 7절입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가지 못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그리고 주제는 남녀 간의 진정한 사랑, 이 아가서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아가서에서 말하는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일방향적이거나 소유적인 사랑이 아니라 상호적인 사랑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갈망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사랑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둘째는 방탕하지 않는 육체적인 사랑도 포함됩니다. 아가서는 육체적인 아름다움과 성적인 매력도 숨기지 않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적인 묘사를 함에 있어서 음란하거나 방탕하게 그리고 있지 않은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되죠. 셋째는 강요하거나 강압적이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는 사랑입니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어다 라는 문장이 아가서에는 반복되고 있는데 이처럼 감정이나 욕망으로 인해서 상대를 강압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다 라고 아가서는 알려줍니다. 넷째는 신분을 초월한 사랑입니다. 왕은 신분을 초월하여 시골 출신인 평범한 여성, 술람미 여인을 사랑한다는 거죠.
다섯째는 흔들림 없는 사랑입니다. 많은 물로 끓여 하더라도 꺼지지 않는 불과 같다. 그리고 가산을 다 준다 하더라도 얻을 수 없다. 아무리 많은 돈을 준다 하더라도 얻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강압적으로 얻을 수도 없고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사랑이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다. 아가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